아주 스트레스 받았을 때에 그럴 때 계란찜 같은 거에다가 먹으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. 유부팽이라고 팽이버섯.
유부불팽이 김밥.
예, 예,
아, 그래서 김을 두 장을 쓰네요.
예, 그렇죠.
말아야 되니까.
이게 지금 재료만 이렇게 김 한 장 갖고 말하시거든요. 이게 팽이버섯이 한 1시간 이상 걸려요.
그날 재료를 다 만들어서 다 팔고 소진.
예, 예, 그렇죠.
남는 게 없네요.
예, 예,
잘 못 먹는 사람 두 사람 먹어도 되겠네.
그렇죠.
그게
유부팽이. 지금 준비해야 돼. 준비하는 과정도 얼마나 많아요. 그죠?
와, 진짜 맛있다.
그 손님이 그래. 왜 그걸 없애냐고 안 된다고. 이게 지금 이제 불팽이 아주 매운 거. 예, 아주 매운 거. 예, 불팽김밥.
불팽이 김밥.
이 양념을 제가 배합을 해가지고 이거 볶아 놓은 거거든요.
음.
이거를 이제 이렇게 양념을 해요, 이렇게. 어, 여기는 딱 요 두 개만 들어가거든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딱 두 개만 들어가요. 이거 요것만 딱 이렇게 싸거든요. 이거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저것만 딱 넣고요. 맵지만은 계속 땡기는 맛이 있거든요, 이것도. 근데 맵기는 엄청 매워요.
막 스트레스 받고 화난 날 무조건 이걸 먹으면 되겠네요.
예. 그래갖고 우리 딸하고 저하고도 한 번씩 싸고 가서 먹거든요. 그러면 뭐라는 줄 알아? 계란찜 말고 그래 먹고 죽자. <laughs> 먹고 죽자 하면서 그래갖고 이제 이걸 시도를 하거든요. 근데 매운데 계속 땡기지. 너무 매워서 우리가 이렇게 마요네즈 짜주거든요. 찍어 먹으라고.